송도 내 대단지로 둘러싸인 아파트 상가입니다. 30% 할인 분양 중입니다. 임대가 모두 맞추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양을 설계하는 남자 분설남 최정웅입니다. 자, 지금 이 횡단보도 맞은편에 보이시는 건물이 송도오션파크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저희는 지금 아파트 1층에 있는 아파트 내 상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고요. 이 송도오션파크베르디움 아파트의 입주 시기는 2020년 2월 달에 저희가 입주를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상가 주변에 인프라가 많이 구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시행사에서 그냥 임대를 놓고 상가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대단지로 둘러싸여 있고 모든 인프라가 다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분양을 시작했고요. 지금 임대가 모두 맞추어져 있어서 분양을 받는 즉시 이제 보증금과 월세가 들어오는 그런 현장인 거죠.
상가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러 가시죠.
여기가 이제 임대 맞춰져 있는 상가, 단지 내 상가를 분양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 뭐 크라운호프도 있네요.
크라운호프 지금 현재 영업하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한 칸에 보증금 5천 그리고 월세가 255만 원.
255만 원.
예, 그럼 두 칸이기 때문에 거의 보증금 1억에 그 월세가 한 510만 원 정도 나오는 호실이죠.
아,
그러니까 월 510만 원이면 작은 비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상태를 보시고 분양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임대가 맞춰져 있는 걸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안심이 되네요.
그렇죠. 예. 네네네.
상가가 총 몇 개 정도 있는 거죠?
총 지금 분양받을 수 있는 호실은 18개 정도 되고 있어요. 예.
18개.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있고
네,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보증금 4천에 월 250만 원 정도 되고요.
월 250만 원 정도.
예.
저것도 분양하는 건가요?
그럼요. 지금 여기 이제 비어 있는데도 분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비어 있는 것보단 임대 맞춰져 있는 거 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훨씬 낫죠. 근데 본인이 이제 뭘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뭐 비어 있는 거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월세 수익을 원하시면 이렇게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상가를 분양받으시면 뭐 바로 보증금 들어오고 월세 받을 수 있으니까 큰 장점이 있는 거죠.
여기 통닭집은 바로 입구 앞에 있네요.
예, 그렇죠.
네, 위치는 되게 좋네요.
네네.
지금 이 단지 내 상가를 그러니까 지금 할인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30% 정도 할인하고 있어요.
30% 엄청나게 할인 많이 하네요.
예. 엄청 할인 많이 하는 거죠. 뭐 금리라든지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고 부동산 심리가 되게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렇게 30% 할인 분양을 하면서 또 이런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그래도 최고의 저점을 잡으시는 거예요. 줍줍하시는 거예요. 이동도 이제 저쪽 대부분 저쪽에서 이렇게 많이 차들이 유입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는 좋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아파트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희 양쪽에 저기 더샵 세대수가 거의 다 합치면 1만 세대 정도가 돼요. 예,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지금 다 임대가 맞춰져 있어요. 이동은 싹 다 맞춰져 있어요. 여기 부동산, 그리고 여기 커피숍, 여기 지금 보이시는 횟집, 여기도 두 칸 합쳐서 거의 보증금 1억에 네, 예, 월 250만 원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칸 합쳐서 500이 들어오겠죠?
네. 아, 이 횟집? 이 횟집 그럼 250만 원. 어,
그러니까 정말 좋은 기회예요. 뭐 지금 당장 뭐 수익형 부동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분양이 다 완료, 그러니까 받기만 해도 임대가 맞춰져 있는 거는 바로 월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부대찌개집도 있고, 이제 고깃집이 스페인 목장 그리고 냉삼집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총 5칸인데 스페인 목장 같은 경우에는 3칸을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급냉 삼겹살, 냉삼집은 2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칸을 이렇게 한꺼번에 분양을 받으시면 더 많은 월세가 들어오고, 자, 지금까지 오션파크베르디움 상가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대단지로 둘러싸여 있는 상가입니다. 그리고 이 분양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도의 분양가예요. 그때 분양가에서 지금 30%까지 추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금액에 어디 가셔도 상가 분양 못 받으세요. 지금 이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호실당 분양가하고 임대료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